안녕하세요, 초등부 친구들. 7월 5일 보배교회 초등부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성경책 앞면에 사도신경이라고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고백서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믿음을 고백하면서 예배 시작하도록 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 함께 저번 주에 했던 찬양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으로 온 세상을, 말씀으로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 십자가에 대신 죽은 그 크신 은혜, 사망 권세 이기시고 다시 사신 그 능력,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드리세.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하세. 온 세상을 다스리시네. <clears throat> 우리 다시 한번 찬양으로 예수님을 바로 알기 원합니다. 말씀으로, 말씀으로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 십자가에 대신 죽은 그 크신 은혜, 사망 권세 이기시고 다시 사신 그 능력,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드리세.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하세.
온 세상을 다스리시네. 왕 중의 왕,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드리세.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하세. 온 세상을 다스리시네. 온 세상을, 온 세상을 다스리시네. 이 시간에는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 때에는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께 집중하기 원합니다. 나를 만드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다음 헌금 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헌금을 준비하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마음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고 우리 함께 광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부 예배는 주일 아침 10시에 드리고요. 10분 전에 와서 예배를 준비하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초등부 예배 오지 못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10시에 유튜브를 통해서 함께 집에서 예배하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7월 달부터 다시 매일 성경을 하게 됐으니까 집에서 매일 성경을 잘 해오시는 친구들에게는 스티커로 계속해서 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21절에서 23절 말씀을 저번 주에 이어서 함께 보도록 할게요. 마태복음은 이렇게 신약성경 맨 처음 책갈피에 마, 막, 룩에 있습니다. 거기 맨 처음에 마태복음 큰 숫자로 1장을 보면 21절, 작은 숫자 21에서 23절까지 함께 보도록 할게요. 목사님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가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낼 것이다. 이렇게 하여 주께서 예언자를 통하여서 예언하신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보라, 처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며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부를 것이라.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오늘 제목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인데, 먼저 여기 책에 있는 이름들 한번 보세요. 아인슈타인, 퀴리 부인, 김구, 예수, 유관순, 슈바이처, 톨스토이, 나이팅게일, 헬렌 켈러, 미켈란젤로. 아는 사람 이름도 있을 것이고 모르는 사람 이름도 있을 거예요. 자, 이 사람들은 다 유명한 인물들이죠. 아주 놀랍고 신기하고 아주 위대한 일들을 많이 했었던 인물들이에요. 근데 이 인물들이랑 다른 사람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여기 보이네요. 예수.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죠. 이 사람들과 뭐가 다르죠? 똑같이 위대한 일을 한 사람 아닌가요? 우리가 오늘 배울 것이 이거예요. 예수님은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위대한 인물이에요. 실제로 이 세상에 살아 계셨던 인물로 사람들은 모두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요, 사람들은 예수를 하나님이라고 믿지는 않아요. 왜일까요?
예수가 하나님이면 놀라운 성경의 말씀들이 다 사실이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싫은 많은 사람들, 하나님을 믿기 싫고 교회 가기 싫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고 이들과 똑같은 위대한 인물, 사람일 뿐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위대한 인물이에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왜 하나님이 이 땅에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 비슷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알라. 무엇을 알라고요? 하나님이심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자, 오늘 여기서 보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태어나셨죠? 이렇게 아기의 모습으로 태어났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데 태어나실 때 이 지금 우리의 모습처럼 건장한 성인의 모습으로 나오시지 않으셨어요. 이렇게 아기의 모습으로 태어나셨어요. 그러면은 말을 할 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말을 할 줄 몰랐죠. 그러면요, 예수님께서는 젖을 먹었을까요? 아니면 음식물을 태어나자마자 숟가락과 젓가락으로 밥을 꼭꼭 씹어 먹었을까요? 당연히 젖을 먹겠죠. 아기 때 예수님은 뭘 할 수 있었을까요? 모든 인간들이 할 수 있는 것 밖에는 못하셨어요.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아기에서 어린아이 그리고 어른까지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성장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이 돼서 똑같은 사람으로 30 몇 년을 사신다라는 것은 사실 놀라운 일이에요? 놀랍지 않은 일이에요? 놀라운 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가 우리 친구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가 한번 바퀴벌레가 한번 돼봐. 바퀴벌레의 삶이 어떤지 알기 위해서 바퀴벌레처럼 한번 살아봐 해서 진짜 바퀴벌레가 되라고 한다면 우리 친구들은 될 수 있겠어요? 쉽지 않을 거예요. 그처럼 하나님이 사람이 돼서 아기가 되고 그렇게 사람과 똑같이 산다는 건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사람의 모습으로 내려오셨을까요? 바로 사람의 모든 죄를 대신 씻어주려면 우리 사람 대신 죽어야 할 한 사람이 필요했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 잘 알아두셔야 돼요. 우리의 죄는요, 쉽게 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신다고 하셨지만은 그 조건은 한 사람의 죽음이에요. 우리 친구들 사람이 죽는 거 보셨나요? 사람이 죽는 게 얼마나 끔찍하고 얼마나도 무서운 일인지 아세요? 우리 친구들이 한번 죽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 죽음이 쉬운 것일까요? 어려운 것일까요? 그러면 하나님에게도 죽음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죽음이 없는 존재인데 죽음이 그 어려운 인간도 한 번 죽는 죽음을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서 경험을 하신다라는 건 정말 놀라운 일인 거예요. 왜 이렇게 하셨다고요? 딱 하나의 이유 때문이에요. 바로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 대신해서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데리고 하나님 나라, 영원히 거할 하나님의 그 천국에 들어가게 하기 위함이에요. 자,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서는요, 그냥 아무 데서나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서 예언했던 아브라함, 사라, 이삭, 야곱, 다윗의 후손 요셉의 가문에서 태어났어요. 여러분, 왜 이 가문에서 태어났냐면요, 딱 하나의 이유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가문의 조상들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이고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였던 거예요. 즉, 예수님이 정말 이 가문에서 태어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라는 것을 믿게 하려고 이 가문에서 태어나게 하신 거예요. 즉, 사람으로 태어나게 하실 수밖에 없으셨던 거예요. 자, 그런데 그렇게 되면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어떻게 예수님을 영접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처음에 이 가문의 요셉이란 예수님의 아버지는 처음에 예수님을 잉태했던 마리아의 소식을 듣고 나서 어떤 반응을 했을까요? 아, 처녀가 임신을 하다니, 나랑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나의 약혼자가 임신을 했으니 나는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 아, 정말 그 아이는 누구의 아이일까? 안 되겠다. 파혼해야 되겠다. 결혼을 취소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이 요셉도 믿을 수 없는 그 일을 누가 알려주냐면요, 여기 뿅 천사가 나타나서 꿈에서 요셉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 예전부터 예언했던 아브라함의 자손 다윗의 후손에서 아들을 낳으리니 그 아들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구원해 줄 것이다. 그거를 요셉에게 알려주셨어요. 그러니까 요셉은 그것을 믿고 마리아와 함께 예수님을, 아기 예수님을 키우기 시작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성장했을까요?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은 성인으로 성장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영접했을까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알아봤을까요? 우리의 하나님이시니 우리와 함께 계셔달라고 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미워했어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사람으로 오셨어도 항상 옳은 말만 했어요. 근데 항상 옳은 말을 하면 어때요? 우리 친구들 주변에 옳은 말 하는 사람들 어때요? 얄밉죠?
가끔은 조금 꾀를 부려서 나쁜 짓도 하고 싶고 장난도 치고 싶은데 항상 옳은 말만 하는 사람들. 아, 니네들 수업 시간에 떠들지 마. 니네들 선생님 말씀 잘 들어야지. 부모님 말씀 잘 들어야지. 군것질 하지 말자. 항상 옳은 말만 하는 사람들은 어때요? 불편하죠. 예수님도 하나님이기 때문에 항상 옳은 말만 했는데 사람들은 그것이 불편했어요. 그런데요, 사람들은 불편해도 예수님이 하나님인 줄 알아보면 예수님을 믿었겠죠. 근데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왜 믿지 않았을까요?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이에요. 아니, 저렇게 완벽하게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 모습 눈앞에 나타났는데 어떻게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냐? 하나님이 어떻게 이 사람의 모습 안에 들어와서 30년을 사실 수 있냐? 말이 안 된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이 옳은 말하는 걸 불편해하면서 이렇게 심지어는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이기까지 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렇게 죽임을 당하시면서 마음속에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요? 억울하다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려고 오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신을 이렇게 미워할 걸 아셨고 그렇기 때문에 옳은 말을 하셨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예수님께서는 한 약속을 이루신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라는 약속이에요. 우리는요, 하나님께 감히 나아갈 수 없는 존재예요. 우리가 기도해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받으실 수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들은 죄인이기 때문에요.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한다? 그건 사실 불가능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고 하나님은 옳은 것을 따라 판단하시는 심판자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들은 어때요? 항상 마음속에 욕심과 죄악이 많잖아요. 그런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고요? 안 돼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어요. 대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으려면 딱 한 가지 방법을 이렇게 주신 거예요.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예수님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의 예수라는 단어는요, 구원하다라는 뜻이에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온 분이다라는 뜻인데 그 예수님이 곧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표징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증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아서 요셉 가문의 한 자손이 된 것은 성경의 예언을 이루어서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을 너희들이 믿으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와서 그 어떤 신적 능력을 쓰지 않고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산다면 우리는 쉽게 믿을 수 있을까요? 쉽게 믿기 어려웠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것을 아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고 그렇게 우리와 함께 계시기를 약속하셨던 거예요. 오늘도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함께 하세요. 이렇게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기도도 듣고 우리의 행동도 보고 우리의 예배도 살펴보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내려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셔서 하나님께로 우리를 데려가 줄 수 있어요. 천국으로 갈 수 있게 해주시고 또한 지금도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세요. 자, 그러면은 그 함께 하신 예수님 앞에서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요? 예수님께 잘 보이겠다고 예배를 드리나요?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나요? 항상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가겠다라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나요? 우리들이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려고 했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예배 때도 기도 때도 말씀을 보고 우리가 사는 모든 삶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고 계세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고 또 경외하시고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한 번 더 읽고 마치도록 할게요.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알라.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렇게 7월 5일 주일 보배교회 초등부 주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힘차게 살아가는 우리 유도 초등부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